모든 존재가 행복하길 바란다.
남에게 해를 끼치지 않으며 자신도 평온할 때 참된 행복이 있다.
악한 사람들과 함께하지 않는 것. 지혜로운 사람과 함께하는 것이 행복이다.
어리석은 자를 멀리하고 진리를 따르는 이와 가까이 하는 것이 행복이다.
자신을 이길 수 있을 때 그 사람은 진정 행복하다.
절제하며 사는 것, 탐욕을 따르지 않는 것, 평온한 마음을 유지하는 것, 그 모두가 행복이다.
정직한 말, 온화한 행동, 마음에서 우러난 자비, 그 안에 행복이 있다.
세상의 욕망은 잠깐 기쁠 수 있어도 끝에는 고통이 뒤따르니 지혜로운 이는 거기에서 벗어날 줄 안다.
행복은 겉으로 얻는 것이 아니라 마음 안에서 피어나는 것이다.